재군, 이거는 훈련이 아니다. 실전 상황이다.
선생님, 그럼 전쟁이 시작된 겁니까?
그렇다. 전투 시작이다. 지금부터 핸드폰 꺼내. 권예연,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선생님, 지금 렉이 걸리겠습니다. 로딩이 점점 늦어집니다.
얘들아, 전투태세다. 쓸데없는 어플 다 지워. 게임이고 뭐고.
선생님, 유튜브 가동 완료했습니다.
권예연, 적의 위치 파악됐나?
네, 저 위치 파악되었습니다. 적 채널 이름은 에이에프에스입니다.
전화임, 적 채널 구독자는 몇 명이지?
지금 현재 십오만 명인데 십육만 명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니, 그럴 수 없어. 분명 어젯밤에 십만 명이었단 말이야.
얘들아, 모여. 영상 찍자.
감독님, 오늘은 뭐 찍나요? 어떤 내용이에요?
몰라, 아직 안 정해졌어.
오늘 대본은 쓰셨나요?
나 대본 같은 거 안 쓰는데?
제가 계속 지금 대본을 쓰겠습니다.
오, 역시 넌 놀라워. 발로 대본 쓰다니. 와우!
좋아, 오늘 영상은 이걸로 찍자.
감독님, 촬영 준비 다 되었습니다.
역시 우리 카메라맨은 대단해. 발로 찍다니. 레디, 액션.
선생님, 지금 놀랄 때가 아닙니다. 어서 공격해야 됩니다.
정예준, 화력 지원 준비하라.
화력 지원 준비됐습니다. 이백 명의 친구들이 싫어요 누를 예정입니다.
안 됩니다. 싫어요 누르면 순위가 올라갑니다.
아, 맞다. 싫어요 눌러도 추천 순위가 올라가지? 아무것도 안 눌러야 되는데.
지금 공격할 때가 아니라 방어해야 되겠습니다.
선생님, 어제 찍었던 그 영상 올리십시오.
벌써 그거 올리라고? 위급할 때를 위해서 아껴둔 영상인데?
선생님, 적 채널 지금 구독자가 십칠만 돌파했습니다.
총 조회수 삼십오억 돌파!
이대로 가다가 이 분 뒤에 우리 채널은 그대로 따라잡히게 됩니다.
아, 비상사태다. 안전벨트 매도록. 김영찬, 아직도 정신 차리고 있지? 지금부터 댓글 부대 천 명 대기시켜.
네, 선생님. 천 명 준비됐습니다.
권예연, 지금 댓글 상황 어떠냐?
어제 올 영상이 댓글 사만 개를 돌파했습니다.
우리 영상이 지금 인기 급상승 오 위 안에 들고 있습니다.
Yes! 이대로라면 적을 따돌릴 수 있겠어.
레디, 액션.
액션!
우리 헤어지자.
내가 싫어서?
너 사실 네가 여자라는 얘기 다 들었어. 난 네가 남잔 줄 알고 사귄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여자인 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뭐 어때서?
우리 이제 끝이야.
컷! 너무 완벽한 발연기였어.
선생님, 댓글에서 모두 차단되어 있습니다.
적 채널 어제 올 영상이 인기 급상승 영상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럴 수가 없어. 우리 채널이 더 재밌고 우리 영상 씨는 재밌단 말이야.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지?
성장님, 지금 JFS 채널 공지사항을 확인해 보십시오.
은지, 지금 공지사항 모니터에 띄워.
네, 선생님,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요즘 저희 채널이 너무 잘 되고 있죠? 영상도 요즘 너무 재밌어지고 있지 않나요? 그 비결은 바로 시네마 공작소입니다. 시네마 공작소가 뭐냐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설명 참고해주세요.
저것이 저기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인가?
아, 선장님, 곧 저희 채널 졌습니다. 구독자 이만 명 차이입니다.
그럼 우리도 시네마 공작소 설치해.
네, 신청서 바로 깔았습니다.
지금 바로 전송하겠습니다.
카메라 준비.
선생님, 제가 준비.
액션.
우리 사귀자.
그래.
일 년 후. 어머니, 저희 결혼하게 해주세요.
안 된다. 왜 엄마? 우린 서로 사랑한단 말이야.
안 돼. 너희는 남매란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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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대작이 나왔어.
발로 연기하고 발로 찍고 발로 편집해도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고 싶으십니까? 지금 시네마 공작소를 알아보세요.